예, 오늘 말씀의 제목 따라해 보실까요? 그릿 시냇가의 은혜. 그릿 시냇가의 은혜. 예, 오늘 마침 또 이렇게 비가 와서 그나마 좀 습하긴 해도 덜 덥기는 한데 일 년 중에 가장 무더운 때가 바로 이 시즌이죠. 칠월 말부터 해가지고 이제 팔월 한 중반까지는 이제 무더위가 이어지는데요. 자, 이런 때에 시원한 계곡이나 또는 냇가로 간다면 얼마나 시원하겠습니까? 오늘 저는 여러분을 시원한 이스라엘의 그릿 시냇가로 모시겠습니다. 자, 이 그릿 시냇가가 어디에 있느냐? 자, 여기에 대해서는 많은 논란이 있지만, 자, 보통은 여리고 근처에 있는 와디 켈트라고 하는 골짜기가 바로 그릿 시냇가다라고 이렇게 많은 학자들이 보고 있습니다. 이 와디 켈트라는 지역은요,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는 움푹 꺼진 그런 골짜기인데, 사방이 기암 절벽으로 막혀있고 한 번 들어가면 밖에서는 도무지 볼 수 없는 곳. 그래서 사람들은 그곳을 이스라엘의 그랜드 캐년이라고 그렇게 부를 정도로 이 와디 켈트라는 지역이 아주 그렇게 잘 보이지 않는 그런 지역입니다. 자, 이 골짜기는 일 년 열두 달 물이 흘러요. 신기하지 않습니까? 이 골짜기 상류에 커다란 샘이 있는데 그 샘에서부터 사시사철 물이 흘러오기 때문이죠. 이 물로 예수님 시대 때는 여리고의 겨울 별장을 짓고 살았던 헤롯 대왕이 자기 별장으로 그 물을 끓여들였던, 끓여들였던 그 수로의 흔적이 지금도 선명하게 남아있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이 골짜기를 사람들은 그릿 시냇가라고 불렀다고 해요. 자, 그런데 그 그릿 시냇가는요, 너무나 깊고 험해서 아무나 잘 가지 않습니다. 지금도 대부분의 이 성지 순례객들은 이곳을 가지 않아요. 이곳은 하이킹하는 사람들, 또 몸심이 특별히 강한 사람들, 또 그리고 거기에 있는 수도원에 사람, 사는 그런 사람들만 일부러 들어갔죠. 다만 멀리서 바라보기만 하는데 바라보기만 해도 굉장히 무서울 정도로 아주 지형이 험한 곳입니다. 자, 그런데 그 험한 골짜기에 사람 하나가 보이죠. 도대체 다른 사람 없고 하늘만 뾰족하게 보이는 그 외딴 아주 그 척박한 골짜기에 도대체 누가 있는 것일까요? 오늘의 주인공 엘리야가 있습니다. 엘리야는 왜 거기 들어가 있는 것일까요? 스스로 간 것입니까? 아니면 누가 엘리야를 그곳에 가라고 보낸 것일까요?
자, 우리 열왕기상 십칠 장 이 절에서 사 절까지 말씀, 우리 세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말씀이 엘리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여기서 떠나 동쪽으로 가서 요단 앞 그릿 시내가에 숨고 그 시냇물을 마시라. 내가 까마귀들에게 명령하여 거기서 너를 먹이게 하리라. 아멘. 자, 스스로 들어간 것이 아니고 누가 보내셨습니까? 하나님이 보내셨죠. 자, 왜 하나님은 엘리야를 이 그릿 시내가로 보낸 것일까요? 왜 아무도 가지 않는 정말로 험한 골짜기인 이 그릿 시내가에 엘리야를 보내신 것일까요? 자, 일 절에 보면요, 하나님께서 엘리야를 그릿 시내가로 보내신 장면이 나오는데 우리 열왕기상 십칠 장 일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길르앗에 우거하는 자 중에 디셉 사람 엘리야가 아합에게 말하되 내가 섬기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 말이 없으면 수년 동안 비도 이슬도 있지 아니하리라 하니라. 아멘. 자, 하나님께서 엘리야를 부를 때에 자, 엘리야에 대한 간략한 소개가 나와 있죠. 엘리야의 프로필이 나오는데 그런데 보니까 프로필이 이게 전부예요. 자, 뭐라고 나와 있습니까? 길르앗에 우거하는 자 중에 자, 어떤 사람? 디셉 사람 엘리야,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여러분 아시다시피 엘리야는 정말 위대한 선지자가 아닙니까? 훗날 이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들과의 영적 전투에서도 하나님이 크게 쓰실 정도로 굉장한 선지자가 엘리야인데, 오늘 이 엘리야가 이처럼 하나님 앞에 소개받고 있는데 너무나 프로필을 보니까 볼품이 없어요. 실망스러운 일이 아닐 수가 없죠. 성경에서 하나님이 사람을 부를 때에, 자, 여러분, 예, 오늘 어떤 룰이 있나라고 보면 특별한 룰이, 정해진 룰이 없을 때가 많습니다. 자, 출신지나 부모를 소개하는 인물들도 없지 않아 있죠. 예를 들면 사울 같은 경우에는 기스의 아들이고 베냐민 지파 사람입니다. 베냐민 지파 기브온 사람이고, 다윗 같은 경우는 누구의 아들이죠? 이새의 아들이고 유다 지파 베들레헴 사람이죠. 자, 그런데 오늘 여기 엘리야를 보면요, 출신도 없고 부모도 없어요. 디셉에서 태어나서 길르앗을 떠돌아다녔다는 것이 전부입니다.
자, 평생 성경만 연구하는 성경학자들에 의해서도 도대체 여기에 나오는 이 비셀이라는 지역이 어떤 곳인지 아직도 파악을 못하고 있어요. 그냥 추, 추측하기에 요르단 북쪽 어느 산골 마을이 아닐까라고 그렇게 추측을 하고 있습니다. 자, 하나님이 사람을 부를 때는 이렇게 다양하게 부르시죠. 좋은 가문에서도 부르시지만 그렇지 않은 가문에서도 부르십니다. 자, 양 부모가 제사장인 세례 요한도 불렀지만 갈릴리의 어부 출신인 베드로도 불렀죠. 공식이 없습니다. 그래도 공식이 하나 있다면 뭐냐? 하나님이 원하시는 사람을 부르신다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오늘 저와 여러분이 여기 있다는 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큰 은혜인 줄 믿습니다. 자, 그런데 하나님이 이처럼 사람을 부르신 다음에 또 하나의 공식이 있어요. 그게 바로 뭐냐? 그것은 부른 사람을 훈련시킨다라는 공식입니다. 자, 은혜로 사람을 부르시지만 그 사람을 그냥 사용하지는 않습니다. 반드시 다듬죠. 은혜로 사람을 부르시지만 그냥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쓰시기에 알맞게 영적으로 리모델링 하십니다. 마치 도자기를 만드는 도공과 같으시죠. 도공은 아무 진흙이나 손에 넣지만 반드시 그 진흙을 그대로 쓰지 않습니다. 도공의 손에 들어간 진흙은요, 선택받는 은혜를 입었지만 동시에 훈련을 받아야 되는 거예요. 도공은 흙을 반죽해서 이 도자기 틀에 넣고 돌려서 자기가 원하는 모양을 만들고 오천 도, 육천 도나 되는 불에 넣어서 굽고 또 거기에다가 니스칠을 하고 말려서 이제 그릇으로 내놓게 됐죠. 이 모든 과정 중 하나라도 잘못되면 여러분 다큐멘터리에서 보니까 어떻게 해요? 그것을 예, 던져서 깨뜨리죠. 자, 이것이 하나님이 사람을 쓰시는 방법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이렇게 사람을 훈련시키는 방법 중에 하나가 바로 뭐냐? 그 사람을 따로 떼어놓는 방법을 쓰신다는 거예요. 자, 이것을 뭐라고 하느냐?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고립. 네, 고립이라고 합니다. 고립. 우리가 고립됐다라고 하죠. 고립됐다. 자, 고립이란 어떤 목적을 위해서 어떤 곳에 일정 기간 떨어져 있게 하는 것이 고립이에요. 자, 오늘 본문에 나오는 엘리야가 바로 이 고립을 겪고 있죠. 하나님은 엘리야를 부르시자마자 그를 어디로 보내셨어요? 그릿 시내가로 보내십니다. 자, 여러분 이 그릿이라는 이 말의 뜻이 뭔지 아십니까? 여러분 따라해 보실까요? 단절시킨다.
여러분, 이게 바로 고립이죠. 고립을 다른 말로 하면 단절시키는 게 고립이 아닙니까? 자, 부르신 시점과 보낸 시점이 별 차이가 없어요. 일 절에서 불러, 불러주시고 이 절에서 바로 그릿 시내가로 보내십니다. 일 절에서 하나님은 앞으로 이스라엘 땅에 비뿐 아니라 이슬도 내리지 않으리라 라고 엘리야를 통해서 선포하게 하십니다. 여러분, 우기 때는 뭐가 내리죠? 비가 내리죠. 그런데 비가 오지 않는 건기 때는 뭐로 이 작물이 생명을 이어갑니까? 이슬로 연결하는 거예요. 이슬로. 그래서 비도 내리지, 내리지 않게 하고 이슬도 내리지 않게 한다는 것은 아예 그냥 모든 작물이, 모든 동식물이 다 말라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예, 심판을 이야기하시는 거죠. 자, 엘리야는 그 하나님의 명령대로 그대로 선포를 했습니다. 그런데 그 선포에 대한 반응이 나오기도 전에 하나님은 당장 그를 선포하자마자 그를 그릿 시내가로 보내버리신 거예요. 자, 엘리야 입장에서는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아니, 하나님, 아니 저를 부를 때는 언제고 또 이렇게 갑자기 보내십니까? 그동안 오랜 무명에서 벗어나서 이제 막 역사의 무대에 본격적으로 제가 올랐는데 하나님 너무하시는 거 아닙니까? 제가 잘 되는 거 그렇게 꼴보기 싫습니까? 그는 아마 투덜대면서 그릿 시내가로 들어갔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어떻습니까? 여러분의 인생을 돌아볼 때도 원치 않는 고립 때문에 고독하게 산 경험이 있지 않습니까? 처음부터 잘 안 나갔으면 말도 안 합니다. 처음엔 굉장히 잘 나갔어요. 하나님의 이름도 불렀고 하나님을 위하여 일도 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어느 날 하나님이 나를 그릿 시내가로 집어넣는 거예요. 사람들 속에서 대우도 받고 인정도 받았습니다. 그런데 하루아침에 그릿 시내가로 내쫓겼습니다. 나를 돌봐주는 사람도 없고 내가 바라볼 사람도 없습니다. 너무나 외롭습니다. 지독하게 고독합니다. 뭐라고 해야 되는데 그러나 마음대로 안 됩니다. 사면 초가입니다. 그때 여러분은 어떻게 했습니까? 혹시 지금 그 현장에 있다면 여러분은 지금 어떻게 하고 계십니까? 자, 성경의 사람들은요, 이와 같은 고립에 자주 빠져서 살았습니다. 자, 먼저 성경에 나오는 많은 사람들도 갑작스러운 고립 속에서 극심한 고독을 느끼며 살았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자, 대표적으로 어떤 인물을 들 수 있을까요? 요셉을 예로 들어볼까요? 자, 형들에게 미움을 받다가 어느 날 형들에 의해서 이 광야 구덩이에 빠지게 됐죠. 이 광야 구덩이는요, 한 번 빠지면 자력으로 나올 수 없는 곳입니다. 자, 놀라운 것은요, 요셉은 지금 구덩이에 빠져가지고 살려달라고 아우성을 치고 있는데 형들은 그 옆에서 음식을 먹었다는 성경 기록이 나오죠.
그러다가 결국 애굽의 노예로 팔려가서 이 보디발 장군의 아내 때문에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갇히기까지 하지 않습니까? 몇 년 동안이나 아무 죄 없이 고립을 당했어요. 또 모세는 어떻습니까? 애굽 사람을 쳐 죽인 후에 미디안 광야에 들어가서 사십 년을 외롭게 살지 않았습니까? 다윗은 또 어떻습니까? 아무 죄 없이 사울 왕에게 쫓겨서 젊은 날을 광야에서 도망자 신세로 숨어 살아야만 했습니다. 고립은 지리적으로만 격리되는 것이 아니에요. 육체적으로도 힘들고 정신적으로도 힘들고 고독한 것입니다. 그런데 강제적인 고립도 있지만 자발적 고립도 있어요. 자, 누가 이 자발적 고립을 주로 하셨을까요? 바로 우리 예수님이 자발적으로 고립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를 선택하기 위해 하루 동안 일부러 광야에 들어가셨죠. 중요한 문제가 있을 때 스스로 광야에 들어가서 하나님 앞에 독대하고 기도하셨어요. 마태복음 십사 장에서 오병이어의 기적을 행하신 다음에도 곧바로 홀로 산에 올라가셔서 기도를 하시죠. 이유가 뭡니까? 사람들이 그 오병이어의 기적을 통해서 예수님을 왕으로 삼으려 했기 때문입니다. 누가복음 오 장에는 나병 환자를 고치시는데요. 소문이 나서 사람들이 그에게 막 몰려왔어요. 자, 그러자 누가복음 오 장 십육 절에 보니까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예수는 물러가사 한적한 곳에서 기도하시니라. 예수님은 이처럼 자발적으로 스스로 고립되셨습니다. 자신이 드러난 것을 피하기 위해서, 기도하기 위해서, 하나님과 대면하기 위해서 스스로가 고립되셨다는 거예요. 세례 요한도 그랬고 바울도 그랬죠. 세례 요한은 유대 광야에서, 사도 바울은 여러분 알다시피 아라비와 아라비아 사막에서 스스로 고립되지 않았습니까? 강제적인 고립보다 자발적인 고립이 훨씬 낫습니다. 그러나 어떤 고립이든지 간에 거기에는 고통과 고독을 수반한다는 사실이에요. 자, 그러면 왜 하나님은 우리를 부르신 후에 이처럼 고립을 허락하시는 것일까요? 왜 하나님은 강제적이든 자발적이든 우리를 가끔 고립되게 하실까요? 그 결과 어떤 유익이 있는 것일까요? 첫 번째, 따라해 보실까요? 고립은 교만을 꺾고 겸손하게 하기 때문입니다. 자, 하나님이 우리를 고립시키는 이유는 우리의 교만을 꺾고 겸손하게 하기 위함이다라는 거예요.
자, 지금 하나님이 이제 막 엘리야를 불렀습니다. 비록 여지까지는 무명이었지만 하나님은 엘리야가 이제 장차 큰 선지자가 될 것을 아셨죠. 그러나 그에게 있는 위험 요소도 아셨습니다. 그 위험 요소가 뭐예요? 그만큼 유명해지면 그가 교만해질 수 있는 위험 요소가 있는 거죠. 겁 없이 아합 왕과 이세벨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할 사람이지만 그러나 그것은 영심이나 공명심에서 해서는 안 될 일입니다. 엘리야는 자기 생각이나 자기 말을 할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할 사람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할 사람이 받아야 할 반드시 필요한 은혜는 겸손의 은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엘리야가 큰 일을 하기 전에 먼저 그를 그릿 시내가로 보내신 거예요. 저 깊고 낮은 골짜기로 보내셔서 그를 겸손케 하는 훈련을 하신 겁니다. 자, 저도 가끔 이 겸손의 은혜를 하나님께 받을 때가 있습니다. 평소에 교만이 그렇게 큰 죄인 것을 모르고 살아, 살다가 살인, 정욕, 미움, 탐욕만 큰 죄인 줄 알고 살다가 그러나 성경에서 말씀하는 가장 본질적인 죄는 교만이다라는 것을 종종 깨닫게 되는 거죠. 다른 죄가 나의 약함 때문에 오는 죄라면 교만은 하나님께 반응, 반항하는 나의 의지적인 죄입니다. 다른 죄는 실수로 오기도 하지만 교만은 절대로 실수에서 오는 죄가 아니에요. 우리의 악한 본성에서 나오고 의도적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짓는 죄가 교만의 죄입니다. 다른 죄가 다른 사람 때문에 일어나는 죄라면 교만은 백 퍼센트 나 때문에 일어나는 죄예요. 다른 사람이 없어도 다른 사람이 자극하기 전에도 이미 내 속에 있는 이 본성에서 교만의 죄가 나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씨에스 루이스는 순전한 기독교에서 두 가지 죄를 말을 하는데요. 첫 번째 죄는 동물적 본성에서 나온 죄로서 곧 시기, 술 취향, 정욕, 미움, 탐욕 등은 사탄이 우리의 동물적 본성을 이용해서 생긴 죄다. 그러나 교만은 동물적 본성을 통해 오는 것이 아니라 지옥에서 곧장 올라온 이 마귀 자신의 죄다. 다른 죄가 도덕적 죄라면 교만은 영적인 죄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자, 모든 교만 속에는 누가 있을까요? 바로 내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에게 한번 묻겠습니다. 사람들이 나를 무시하거나 알아주지 않고 쓸데없이 간섭합니다. 어떻습니까? 여러분 싫습니까?
싫은 이유가 무엇이죠? 그 사람이 문제가 아닙니다. 내 속에 있는 나 때문이에요. 남의 간섭을 받기 싫어하는 나 때문에 싫은 것입니다. 어떤 모임에서 한 사람이 거물급처럼 막 거들먹거려요. 그런데 그 사람을 보니까 너무 싫은 거예요. 왜 싫은지 아십니까? 내가 바로 그 사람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내가 바로 그 거물급 인사가 되고 싶기 때문입니다. 내가 되고 싶은 것을 그가 이뤘으니 싫은 거예요. 남이 잘 되고 칭찬받는 것 보면 싫습니까? 왜 싫죠? 그 사람이 잘못해서가 아닙니다. 내가 그 사람처럼 드러나지 않았기 때문에 싫은 거예요. 교만은 이처럼 끊임없는 비교와 경쟁으로 나를 드러내는 것입니다. 교만은 단순히 상대적으로 나야 만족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을 압도하고 내가 나타나야 만족하는 겁니다. 교만은 끝까지 남과 비교해서 내가 이겨야 직성이 풀리는 것입니다. 남과 비교해서, 비교해서 우월하지 못하면 기분이 나빠지는 거죠. 남이 우월하기 때문이 아니라 내가 우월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교만은 내 속에서 나옵니다. 그래서 앤드류 머레이라는 사람이 이런 말을 했어요. 겸손이란 자아가 비껴나고 하나님을 왕위에 모시는 것이다 라고 말을 했습니다. 내 속에 있는 내가 문제죠. 크리프트라는 사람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겸손이란 내가 못났다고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잘났던 못났던 내 생각을 덜 하는 것이다 라고 말을 했습니다. 어떤 사람이 나는 부족하고 나는 못났고 나는 못 배웠고 할 줄 아는 것도 없고 라고 말한다면 그것을 겸손이라고 생각합니다. 아닙니다. 여러분, 그것도 뭐예요? 그것도 일종의 교만입니다. 자, 자기를 부인하는 것 같지만 여전히 자기를 드러내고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나는 잘해요 하는 것도 교만이지만 나는 못해요 하는 것도 교만입니다. 자기가 잘한 것을 자랑하는 것이 드러나는 교만이라면 자기가 못한 것에 대해서 집착하는 것은 숨겨진 교만이에요. 모든 사람에게 이러한 교만이 다 있습니다. 자, 불신자는 하나님을 모르기 때문에 교만하고 성도는 하나님을 알기 때문에 교만합니다. 모태신앙은 오래 믿었다고 교만하고 기도 많이 하는 사람 중에는 기도 많이 한다고 교만, 봉사 많이 하는 사람 중에는 봉사 많이 한다고 교만, 전도 많이 하는 사람 중에 전도 많이 한다고 교만합니다. 우리가 영원히 경계해야 될 것이 바로 교만이에요. 모든 죄와 다툼과 갈등이 이 교만에서 나오는 거죠. 다툼은 처음에 말에서 나온 시작하는데, 그런데 왜 말을 하는가 보았더니 상대방이 잘못되었기 때문에 말하는 것이 아니라 나를 드러내려고 말을 한다는 거예요. 내 말과 내 생각에서 내가 쏙 빠져야 될 것입니다.
평생 사막에서 기도만 하고 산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들을 사막 교부라고 부릅니다. 자, 이들의 영적 훈련의 최고 목표가 뭐냐? 겸손이다라는 거예요. 그게 최고 목표입니다. 한 번은 어떤 수도사에게 마귀가 천사의 모습으로 가장을 하고 나타났습니다. 나는 하나님으로부터 보냄받은 가브리엘 천사다. 이 말을 들은 수도사가 그 자리에 바로 엎드리며 이런 말을 했습니다. 저는 미천한 종이라 천사의 방문을 받을 자격이 없습니다. 그 순간 마귀가 사라졌다고 해요. 기도의 능력보다 겸손의 능력이 더 강하다는 것입니다. 기도 못하고 응답받은 세리, 세리가 기도 많이 하고 응답받지 못한 바리새인보다 나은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겸손이 곧 응답의 비결인 거예요. 한 수도사가 칠십 년 동안 금식하며 성경을 매일 읽었는데 어느 날부턴가 성경이 깨달아지지를 않는 거예요. 답답해하다가 하루는 이 수도원에 처음 들어온 신참 수도사를 보게 됐습니다. 아, 마침 새로 들어온 수도사가 있으니 그에게 찾아가서 물어봐야지 하는 순간 천사가 나타나서 이런 말을 합니다. 칠십 년이나 금식하며 성경을 읽은 네가 오늘 갓 들어온 신참 수도사에게 물으려고 가니 하나님이 너의 겸손을 보시고 네가 깨닫지 못한 말씀을 이제 완벽하게 깨닫게 하시려고 나를 보내셨다. 성경을 많이 읽는 것보다 겸손하게 읽는 것이 더 중요해요. 유창하게 설교하는 것보다 겸손하게 설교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겁니다. 한 젊은 수도사가 늘 교만 때문에 고생을 했어요. 그래서 평생 수도에 정진한 한 노인에게 찾아가서 물었습니다. 겸손이란 무엇입니까? 그러자 이 노인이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다른 사람의 죄에 관심을 갖지 않고 끊임없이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다. 그렇습니다. 겸손은 하나님만 바라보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의 잘못이, 죄가 문제가 아니에요. 내 속에 있는 내가 문제입니다. 하나님은 가끔 내 속에 있는 나를 낮추시려고 나를 다른 사람들로부터 일부러 떼어놓기도 하시고 또는 굴욕을 당하게도 하시고 왕따를 당하게도 하십니다. 교만을 벗어나서 겸손하게 하시기 위함이라는 거죠. 자, 두 번째로 고립을 통해 주시는 두 번째 유익은 따라해 보실까요? 고립을 통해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때문입니다.
자, 하나님이 우리를 따로 이렇게 고립시키시는 이유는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잘 듣게 하기 위함이에요. 자, 우리가 막 사람들과 막 섞여 있으면 하나님의 음성을 잘 듣지 못하죠. 우리가 바쁘게 일하고 분주하게 살아가다 보면 하나님의 음성을 잘 듣지 못합니다. 하나님은 종종 하나님의 음성만 듣게 하시려고 우리를 고립시키시는 거예요. 자, 바로 엘리야가 그랬습니다. 엘리야는 이제 막 나타난 혜성 같은 존재였어요. 그가 말하면 수많은 사람들이 그의 말을 들었습니다. 그에게는 청중을 압도할 수 있는 영적 카리스마와 폭발력이 있었어요. 그러나 잘 말하기 위해서는 잘 들어야 합니다. 선지자는요, 말하는 사람이죠.